자, 13번 문제 볼게요. Fx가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6이고요. X가 2보다 작을 땐, 아니면 x가 2보다 크거나 같을 땐 무조건 1이래. 즉 fx는 2에서 불연속이고 나머지에서는 계속 연속이에요. 그쵸? 얘 2 대입하면 얼마 나와? 2, 2는 4 빼기 8 더하기 6이니까 2잖아, 2. 그치? 극한값이 좌극한, 우극한값이 틀리다고요. 즉 2에서 불연속이야. 근데 gx 같은 경우에는 뭐냐? Ax 더하기 1 무조건 전 구간에서 다 양수야. 아, 전 구간에서 다 연속이야. 그랬는데 나눴을 때, 곱한 것도 마찬가지지만 나눴을 때 얘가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 되려면 얘가 2에서 좌극한 우극한 값이 틀리잖아. 틀린데 결국 좌극한 얼마야? 2. 우극한 얼마야? 1. 2분의 g 얼마랑 1분의 g 얼마 값이 똑같아야 돼. 얘는 어차피 두 개가 똑같은 값이 돼야 돼. 왜냐면 얘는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니까. 그러면 2분의 얼마랑 1분의 얼마가 무조건 값이 똑같으려면 얘가 얼마밖에 없다? 0밖에 없어요. 0. 같은 숫자로 만들어주는 방법은. 그래서 얘가 2를 대입했을 때 2에서의 극한값이 얼마여야 된다? 0이어야 돼요. 얘는 2에서 불연속이기 때문에 연속으로 만들어주려면 연속인 함수가 2에서 0이 나오는 수밖에 없어. 그래서 2a 더하기 1이 0이 나와야 됩니다. A 값은 마이너스 2분의 1이에요. 그래서 됐니? 네.